전표 삽입이라는 기능이 설명되어 있네요. 이 기능도 시험 칠 때에 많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. 알아두십시오. 자, 십일월 삼일자 분개 볼까요? 십일월 삼일자 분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보, 차변의 외상 매입금, 대변의 보통예금 삼십만 원이 입력되어 있는데, 알고 봤더니 요 보통예금 이체하는 과정에서 천 원이라는 계좌 이체 수수료가 생겼답니다. 그러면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어야 되겠습니까? 차변 외상 매입금 부채 감소 기록되는 거 삼십만 원 맞는데 수수료 비용이라는 거 천 원이 끼워져야 될 거다 이겁니다. 차변 쪽에. 그리고 대변에 보통예금 나가는 거는, 보통예금 작아지는 거는 삼십만 원이 아니고 그러면 얼마? 삼십만 천 원이 되어야 될 거다. 됐죠? 요렇게 이제 수정하고 싶다 이겁니다. 이제 이렇게 수정해야 될 때, 자, 현재 두 개 라인에 대해서 동일한 전표 번호가 딱 부여되어 있다, 그죠? 요 동일한 전표 번호로 뭔가 하나 끼워 놓고, 놓고 싶다. 중간에 한 줄을 끼워 넣으면 될 겁니다. 한 줄 끼워 넣는 기능이 뭐다고요? 지금 보는 전표 삽입이라는 기능이다. 그러니까 굳이 그 아래쪽 라인에 뭔가 작업해가지고 전표 번호를 수정하는 번호 수정이라는 번거로운 작업할 필요 없이 그냥 중간에 전표 삽입을 해버리면 훨씬 작업이 편할 수 있다 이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런 차원에서 시험에서 많이 활용될 것이다. 내가 끼워 놓고 싶은 자리 바로 아래쪽에다가 커서 위치시킨 다음에 전표 삽입 버튼 누르면 그 커서 위치했던 위치의 바로 위에 한 줄이 쭉 생깁니다. 여기에다가 뭔가 기재하면 위아래와 동일한 전표 번호가 딱 부여되어 버립니다. 아시겠죠? 음, 자, 어, 차변 쪽에 수수료 비용 코드 번호 팔백 번대 코드 천 원을 끼워 넣고, 음, 그 다음에 세 번째 라인에 있는 보통예금을 삼십만 천 원으로 수정하면 될 겁니다. 삼공일공공공 직접 타이핑해도 되지만 조금 더 편리한 기능이 있더라, 그지? 뭡니까? 플러그 값으로 바꾸는 스페이스바 키. 스페이스바 키를 딱 누르면 삼십만 천 원으로 싹 바뀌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전표 삽입 기능 활용하시면 된다.